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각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사물을 인지하거나 기억하기 위해서일까요? 모두 아닙니다. 뇌신경학자들은 인간의 뇌가 존재하는 이유는 단지 움직이기 위해서라고 해요. 그들은 미래의 움직임들이 생각이나 인지, 기억이 필요가 없다면 뇌가 활동을 멈추고 퇴화한다고 합니다. 즉 미래의 움직임을 예상하기 때문에 뇌가 움직이고 활동한다는 것이에요.
쉽게 예를 들어 말씀해 주세요.
예를 들어 바닷속 멍게는 어릴 때에는 바닷속을 헤엄쳐 다니다가 일정 부분 자라면 바위에 달라붙어 미래의 움직임이 필요 없다는 생각에 자신의 뇌와 신경계를 먹어버려 뇌가 퇴화됩니다. 코알라의 뇌 크기는 현재 사십 퍼센트가 뇌척수액으로 가득 차 육십 퍼센트만 있는 이유가 점점 몸을 움직이지 않고 생활하다 보니 뇌의 크기를 줄이는 방향으로 진화되었어요.
그럼 인간이 큰 뇌를 가진 이유가 뭐예요?
인간은 원시시대 때부터 생존하기 위해 몸을 움직이고 방어하는 다양한 행동을 해왔어요. 사냥감의 이동과 방향을 예측하고 신체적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도구를 사용하여 손가락 신경까지 세세하게 활용하는 움직임을 위해 복잡하고 큰 두뇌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운동이 효과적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운동은 움직임을 통해 우울증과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살 빼려고 운동하기보다는 꼭 뇌를 위해 운동하세요.
저도 뇌를 위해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많이 움직이고 놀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뇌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더 해주세요.
첫 번째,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 한 손을 다른 손보다 선호하는 손잡이가 뇌에 영향을 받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오른손잡이의 경우 뇌의 좌반구가 일반적으로 우세하여 논리적이고 왼손잡이의 경우 우반구가 우세한 경우가 많아 감성적입니다. 두 번째, brain freeze, 뇌동결. 아이스크림 두통으로도 알려진 뇌동결은 차가운 것을 먹거나 마실 때 발생하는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통증 반응을 유발하는 뇌혈관의 급속한 확장으로 인해 발생하고 일반적으로 몇 초만 지속되며 차가운 음식이나 음료 섭취를 중단하면 완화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수면과 뇌 기능. 수면은 뇌가 기억을 통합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며 다음 날을 위해 재충전할 수 있도록 하므로 적절한 뇌 기능에 필수적이에요. 실제로 수면 부족은 기억력 저하, 반응 시간 감소, 스트레스 수준 증가 등 다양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수면 관리가 필요해요. 네 번째, 음악과 뇌. 음악은 스트레스와 불안 감소, 기분 개선, 기억력 향상 등 뇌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또한 음악 교육은 공간 추론 및 언어 처리와 같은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니 배우는 게 좋겠지요. 다섯 번째, 뇌와 웃음. 웃음은 스트레스 감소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뇌에 기분 좋은 화학물질인 엔도르핀을 방출하는 등 뇌에 많은 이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웃음은 뇌를 자극할 뿐만 아니라 심리적, 정신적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음식과 뇌. 우리가 먹는 음식은 뇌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일부 음식은 특히 뇌에 유익해요. 채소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은 손상으로부터 뇌를 보호하고 생선 및 견과류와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은 식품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음식의 적절한 선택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꿈과 뇌. 꿈은 수면 주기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기억 통합과 감정 조절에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꿈의 정확한 기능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연구원들은 꿈이 실제 상황에 대한 일종의 정신적 리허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제부터는 꿈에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우리의 뇌는 매혹적이고 복잡한 구조이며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뇌의 기능과 잠재력에 대한 새롭고 흥미로운 통찰을 밝혀내고 있어요. 뇌 기능에 대한 운동의 이점에 대해 배우든 좋은 웃음 뒤에 숨은 과학에 대해 배우든 항상 뇌에 대해 발견할 새롭고 흥미로운 무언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